안녕하세요. TS뉴스의 김한섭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옥모 씨가 어젯밤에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으로 찾은 사람에게 사례금 100만 원을 드린다고 합니다. 정하율 기자?
정하율 기자입니다. 어젯밤 옥모 씨가 사라졌습니다. 사라진 장소는 사진에 나온 이 장소입니다. 빨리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hat the? I'm scared.
소식입니다. 중국에 있는 어느 초등학교의 최모 씨가 게임 대회에서 우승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루리 기자?
이유리 기자입니다. 요즘 최 모 씨가 게임을 너무 잘해 게임 경시대회에 나와가지고 상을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그 반의 친구들은 너무 잘해서 놀랐다, 아니면은 너무 잘해서 감미로웠다는 뜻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진짜 기분이가 너무 좋네요. 진짜 제 친구가 그렇게 상을 받는다니, 와, 진짜 너무 <laughs> 대단한 것 같아요. 왜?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친구가 잘하니까 저한테 도움도 주고 전 입장에선 너무 좋죠. 아니요.
TS 긴급 속보입니다. 지금 강지혁 대통령이 30대인가 40대인가 논쟁을 하며 싸우고 있어 논란입니다. 전승현 기자?
지역 대통령님이 30대인지 40대인지 아직도 모르고 있다 합니다. 소문에 들리는 바로는 30대라고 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할아버지와 할머니께서 싸우고 있는데 영상으로 같이 보시죠.
30대라니까!
40대라고! 아니! 나 어디서 아마 결혼한 나이는 원래 40대.
결혼하면 40대야, 이 자식아!
너무나 모르는
TS 뉴스의 김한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